벽면이 어두운 색조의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로 둘러져 있는 룸 한가운데의 긴 타원형 테이블 위에는 값비싼 양주들이 모양 좋게 놓여져 있었다. 자극적인 빨강, 아이보리 색조의 의상을 입은 여인 둘이 국정원장 임재문과 한 고위급 외국인의 몸에 바싹 붙어 앉아 술을 권했다. 임 원장은 한 손으로는 얼음 섞인 위스키를 들이켰다. 똑똑하는 노크 소리가 들리며 룸의 문이 열렸다. 고개를 내민 사람은 국정원 부속기관 특수임무수행과장 박훈이다.
들어오게.
임재문이 몸을 일으켜 매무새를 점검하더니 여자 종업원들에게 잠깐 나가 있으라는 손짓을 했다. 여자 둘은 일제히 몸을 일으켜 소파와 테이블 사이를 빠져나갔다. 한쪽 소파에 앉은 박훈이 양팔을 길게 벌려 테이블을 붙잡고 임재문의 명령이 떨어지기를 기다렸다.
지정 생존자들 명단은?
네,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술자리에 함께 있던 미국인 남자는 다름 아닌 씨아이에이 국장 제임스 블레이드였다.
Are you talking about the designated survivor list?
임재문이 영어로 대답했다.
You are right.
며칠 후 삼십 대 초반의 상큼한 미모를 지닌 한 여인이 두 개의 여행 가방을 집 앞에 도착한 택시 트렁크에 실은 뒤 택시에 탔다. 택시는 두 시간에 걸쳐 봉화로 달렸다. 봉화시 시외버스 정류장에 도착한 택시기사에게 소정의 택시비를 지불한 뒤 가방을 가지고 내렸다. 그녀는 시외버스 정류장에서 한 삼십 분을 기다렸다. 그리고 도착한 한 대의 에스유브이 검정색 소렌토가 도착했다. 그 차의 운전석에는 박훈이 타고 있었다. 그는 차에서 내려 그녀를 안았다. 그녀는 약간 뾰루퉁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다.
대체 무슨 여행인데?
리셋 투어라고 하지.
리셋 투어.
거대한 초기화라고 할까.
그게 무슨 얘기야?
앞으로 김미리의 인생이 확 달라질 거야.
정말? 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
물론 좋은 쪽으로 바뀌어야지. 세상은 망했지만.
세상이 망했다고?
그래. 세상은 곧 망하고 재난도 와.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온 거야. 벙커로 가기 위해.
정말 벙커로 간다고? 세상이 망하고 해일이라도 밀려오는 건가?
해일 같은 것들이 차례차례.
이십일 시경 임재문 국정원장은 그날의 쎄한 분위기 때문에 영 기분이 좋지 않았다. 잠시 화장실을 다녀온 사이에 부재중 전화가 몇 통화가 들어와 있었다. 그리고 긴급 문자가 들어온 것을 확인해 보았다. 임재문은 문자를 확인하자마자 곧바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 국정원을 벗어나 황급히 차를 몰고 집으로 급하게 이동했다. 그의 아파트에 도착하자마자 대학생 아들 둘과 아내에게 다급한 목소리로 거실로 집합시켰다.
긴급 회의를 해야 하니 지금 당장 모여.
아들 둘 다 리포트를 작성해야 하는 연년생이라서 아버지의 말을 바로 듣지 않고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임재문과 그의 아내는 아예 큰 아들 방으로 이동했고 옆 방에 있던 둘째를 엄마가 데려왔다.
잘 들어. 곧 세상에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야.
대공황부터 터져. 그 다음 전기 공급이 끊기고 지진 등 많은 일들이 있을 거야. 우리 가족은 지정 생존자로 등록이 되어 있어. 어제 목포 참사는 진행형이야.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알 수 없어. 그러니까 대학교 과제고 뭐고 다 필요 없으니까 당장 짐 싸 한 달 정도 여행 간다고 생각할 만큼 잘 싸서 현관으로 나오라고. 바로 이동할 거니까. 시간은 딱 한 시간 준다.
그의 급박한 지시에 두 아들과 아내는 황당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다. 그러다 큰 아들이 입을 열었다.
대체 어디로 간다는 말씀이세요?
지금 말할 수 없어. 가보면 알 거야. 정확히 어디인지 알 필요도 없고 말이야. 다른 사람에겐 절대 비밀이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다 쫓겨날 수도 있어. 알았지?
두 아들은 잔뜩 긴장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세 시간 뒤 임재문은 두 아들과 아내를 태우고 투싼을 끌고 세 시간째 어디론가 이동하고 있다. 그가 가는 방향은 원주에서 봉화로 이동하는 방향이었다. 그리고 한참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봉화 톨게이트를 빠져나왔다. 한 시간 더 달리고 그가 도착한 곳은 천오백 고지에 위치한 비밀 군사시설 입구였다. 그는 초소 앞에서 전화를 걸었고 초소 입구에 전기 출입 개폐 장치가 자동으로 소리를 내며 열렸다. 그는 한참 내부로 차를 몰고 들어갔다. 그리고 잠시 후 거대한 벙커 입구 앞에 도착했다. 숲속 나무들로 둘러싸여 누가 찾기도 힘들 위치에 있었다. 군인들의 안내로 벙커 안으로 들어선 임재문은 긴 복도를 지나 배정받은 객실을 찾기 위해 주변을 계속 배회했다. 두 아들과 아내는 그의 뒤를 종종 걸음으로 쫓아다니며 매우 지루해하고 있었다. 한참 그렇게 헤매다가 겨우 삼천이십이 호를 찾았다.